안녕하세요. 장미로다입니다. 음, 한 줄로 써있는 문장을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눠서 써보도록 할 거예요. 첫 번째는 세로 버전, 두 번째 가로 버전으로 나눠서 써볼 건데 이 한 줄이 어떻게 가로와 세로로 쓰여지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세로 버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글씨를 레이아웃을 정해서 쓸 때는 원래는 바로 이런 종이에 쓰지 않고 이면지나 다른 종이에 연습을 먼저 해봐요. 구도 찾는 연습을. 그런 다음에 내가 마음에 드는 구도가 나왔을 때 이런 엽서지에다가 글씨를 옮겨 적는 거예요. 세로 버전을 먼저 써봤고 그 다음 가로 버전을 써볼게요. 옆에다 두고. 글을 쓸 때 마무리로 어떤 분의 글인지 출처를 밝히고 누가 쓴 글씨인지 필명을 함께 써주면서 마무리를 해주는데요. 이렇게 세로와 가로 버전을 써봤어요.